자, 안녕하세요 대원들. 오늘 타일의 그림 그리기 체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앞에 보시면 작은 펜이 하나씩 놓여져 있어요. 색깔별로 펜이 있고 그 다음에 타일하고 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 타일에 자기가 이제 원하는 멋있는 그림을 하나씩 이제 그려볼 건데요. 자, 앞에 있는 펜 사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뚜껑이 살짝 빡빡하니까 살짝 힘을 줘서 뚜껑을 열어준 다음에 펜을 흔들어서 잉크를 잘 풀어준 다음에 자, 타일 위에다 놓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눌러주다 보면 이제 잉크가 이 앞쪽으로 나오는 게 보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펜이 앞에 이제 잉크가 나오게 되면서 색깔이 이제 그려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타일 위에다 자기가 원하는 멋있는 그림을 그리고, 그림을 다 그리게 되면 이 자리에다가 그대로 놔두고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. 기다리는 동안에 저 앞쪽에 선생님들이 이제 물레 체험을 해 주실 건데 자리에 놓고 그대로 가서 물레 체험 먼저 한번 해보시고, 물레 체험이 다 끝나고 나면 자기 자리로 돌아와서 자기가 그린 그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옆에 친구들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다 끝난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박스에다가 자기 타일을 집어넣고 다음 체험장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잼버리 기간에 멋진 여행과 재밌는 추억 남기시고요. 제 채널도 놀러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